자, 허준선생티비입니다.
잘 안 보이는데 차에 들어가서.
자, 허준선생티비입니다. 아, 지금 열두 시 이십사 분. 아, 식사 중인 분도 계시고 아직도 식사 전인 분도 계시고.
파주 박사님의 아, 시월 일일 국군의 날 즈음에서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를 파주 박사님께 넘겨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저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오늘 국군의 날 시월 일일 국군의 날입니다. 예, 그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 그 서울 그 송파구 둔촌동에 위치한 어, 보훈중앙병원을 어, 찾았습니다. 자, 그런데 오늘이 국군의 날인데 청와대는 이 오전에 진행하던 그 국군의 날 행사를 저녁 시간대로 옮겼습니다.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국민들이 의미 있게 이 행사를 볼 수 있도록 프라임 시간대를 저녁으로 옮겼다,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역대 행사는 지금까지 오전에 진행을 했는데 올해는 시간대를 바꾸어서 이 국군의 날은 공휴일이 아니라 오전에 식이 진행이 될 때 그 다수 국민들이 국군의 날 기념식을 시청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해서 시간대를 옮겼다는 겁니다. 자, 시간대를 저녁대로 옮겨 해가 지기 때문에 축하 퍼레이드를 하는 것도 뭐 어려운 측면이 있다, 이렇게 지금 아, 구실을 대고 있습니다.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문재인 씨는 오늘 그 주요 한미군 관계자들하고 유엔군 그 참전용사도 청와대 뭐 영빈관으로 초청을 해서 제칠십 주년 국군의 날 경축년을 저녁 때 하겠다고 합니다. 자, 홍보라니요. 요즘에 그 지상파 방송 누가 보겠습니까? 누가 본다고 저녁 때 그, 어? 티비를 보기 위해 가지고 저녁 시간대로 국군의 날 행사를 바꾸었다는 겁니까? 국민들은 국군의 그 늠름한 행진과 최첨단 무기를 보고 국가 안보에 대한 신뢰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. 도대체 어느 나라 군대가 국군의 날 행사를 밤에 하는 나라가 있습니까? 이거 북한 눈치 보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.
한 국가의 국방력을 과시하고 국군 장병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온 나라 국민에게 국군의 위용을 보여줘야 하고 육해공군 해병대 각 부대의 표창을 줘서 사기를 올려야 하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아침부터 무슨 뭐 유해 봉헌식을 한다고 하고, 이 유해 봉헌식을 국군의 날 이런 날 아침에 해야 되겠습니까? 정말 이 탁현민이 앞세워서 국군의 날을 코미디화해서 국군 전력을 희극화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이 정권 왜 이럽니까? 정말 국군의 날은 아, 이런 밝은 대낮에 온 국민이 참, 참여할 수 있는 것과 국군의 날을 홍보하기 위해서 국군의 날 행사를 밤에 한다는 것, 어느 것이 더 홍보와 자존, 자긍심 효과가 있겠습니까? 낮에 한다는 것은 온 국민과 함께 한다는 것이고, 밤에 한다는 것은 지들끼리 국군의 날을 은폐 혹은 지우기 위한 계략과 음모성을 보여주는 것에 부정하는 국민은 없을 겁니다. 이것은 종북 주사파들도 잘 알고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 전 세계의 자국군 주요 행사를 밤에 하는 나라가 있다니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. 이 밤에는 축하 공연이나 이부 공연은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주 행사를 밤에 하는 경우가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? 이 문재인 씨의 취임식을 낮에 하는 건 많은 국민들이 볼 수 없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까? 민족과 평화라는 말에 현혹된 멍청한 국민이 깨어나지 않으면 나라는 잃고 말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는 자가 뭔 쇼를 또 하고 있는 겁니까? 청와대에서 유엔군 참전 용사를 초청한다고요? 웃기는 행동 그만하세요. 자랑스러운 국군이 어두움의 세력입니까? 밤의 국군의 날 행사하는 나라가 이 세상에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? 그것마저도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박쥐처럼 밤을 택했습니까? 이 문재인 씨 국군의 영혼을 없애겠다는 그런 의도가 아닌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세계의 모든 국가가 제정한 국군의 날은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군인을 기념하는 이런 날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.
국군의 날 군사 퍼레이드는 그분들에 대한 국민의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는 것이고 이념이나 정치적 이해관계가 개입되면은 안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국군의 날 퍼레이드를 폐지하면은 평화를 지향하는 거고 퍼레이드를 하면은 호전이란 설정 자체가 무례하고 무지한 것입니다. 현 집단 세력은 배은망덕하게도 부도덕한 자들입니다. 지지율 삼 퍼센트짜리 앵벌이들에게 나라를 바친 이 햇불당 쓰레기들 자결하기 바랍니다. 대한민국 국군을 보이스카우트 수준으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. 문재인 정권은 하나같이 공산당 김정은이가 기뻐할 일만 엄선해서 충실하게 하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문재인 씨, 그렇다 손 치고 대한민국 군복에게 별을 달고 있는 장군들 현재 지금 뭐 느끼는 거 없습니까? 이게 정상적인 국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? 입고 있는 대한민국 군복과 대한민국 국민에게 부끄럽지 않습니까? 하나같이 고개를 숙이고 입 다물고 있는 그대들이 진정 대한민국 영토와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의 군인의 수장인 장군들이라는 현실이 믿기지 않습니다. 대한민국의 국민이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. 지리산 남부군 빨치산이 국군을 포획해서 잡색군으로 만드는 기념일 달빛 인민군 만세를 지금 우리가 외쳐야 됩니까? 김정은은 대변인이 한반도 영구 평화를 보장하는데 국군의 날 행사가 왜 필요할까? 트럼프도 김정은이와 사랑에 빠지는데 이제 여권만 종전선언에 동참하면은 야권만 종전선언에 도, 동참하면은 한반도는 전쟁과 비핵화 불안은 종식되고 산적한 국내 난제도 저절로 해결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이자들은. 저는 오늘 보훈중앙병원에 와 있습니다. 그동안에 에, 이 나라를 위해 헌신해 오신 그 몇 분의 참전용사를 만나기 위해서 보훈병원에 와 있습니다. 참, 어, 이 오늘 그 허준 선생 그 인천공항에서 아침 일찍 고생하고 오늘 또 이렇게 여기서 어, 이 보훈병원에서 만나가지고 어, 이 짤막하게 국군의 날 그 행사를 지금 오늘 밤에 한다고 그래가지고 우라통이 치 밀어서 오늘 그 잠시 그 인터뷰를 어, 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아, 우리 파지 박사님 논평 감사드립니다. 오늘 국군의 날, 아, 참 이 대한민국이 맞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참 걱정스럽습니다. 그죠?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해야 됩니다. 자, 점심 식사 맛있게 예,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